네, 담원기아의 exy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연승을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. 먼저 소감부터 들려주시죠.
일단 이 연승을 해서 기분이 많이 좋고 그래도 충남 후에고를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또 라운드를 좀 많이 따라잡혀서 조금 아쉬운? 네.
맞습니다. 두 맵 모두 십삼 대 십, 십삼 대 십으로 끝났잖아요. 좀 스코어 라인만 보면은 팽팽했던 접전이었는데 실제로 선수들도 그렇게 느꼈는지 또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라운드 따라잡힐 때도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팀원들은 정확하게 모르는데 저는 이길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었고 그래서 그런지 확실하게 이긴 것 같아요, 이게.
좋습니다. 그런데 또 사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무디 선수를 필두로 한 씨엔제이의 추격이 좀 매섭기도 했거든요. 씨엔제이 상대하면서 특히나 까다로웠던 점이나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?
일단 공격 때 라운드를 더 딸 수도 있었는데 이제 저의 미스 때문에 라운드 준 게 좀 컸고 근데 뭐 상대방 선수 중에서 뭐 견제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
어, 무디 선수 또한 큰, 크나큰 좀 한, 어, 장애물은 아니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매치 포인트에서 뒤를 파고드는 판단으로 인해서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는데 누구의 판단이었을까요?
그 전에 포즈가 걸렸을 때 또 이제 저희 솔로 형이 솔로 감독님께서 바로 이제 말씀해 주셔서 똑같이 했는데 그대로 라운드를 따게 됐어요.
아. 아, 진짜 정확히 먹혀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오늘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 다음 상대는 스피어 게이밍입니다. 어떤 팀인 것 같고 또 어떤 경기 예상하시나요?
일단 비슷하게 이렇게 팽팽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만약에 실수가 없으면 확실하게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, 있습니다.
우리만 잘하면 압도적으로 끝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셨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안 할 수 없겠죠?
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남은 경기 저희 팀 이제 좀 더 단단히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exy 선수 만나봤습니다.